대전 생활 일 년차 불가리아에서 온 율리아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저만의 힐링 스팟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여기 테블 라운지에 와보시면 편의시설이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. 테블 라운지에서 중앙으로 스카이로드까지 왔습니다. 스카이로드라는 엄청 커다란 스크린입니다. 위에 보시면 잘 볼 수 있습니다. 대전에 놀러 오신 분들이 제일 자주 가는 곳은 바로 성심당이에요. 그래서 대전은 역시 교통, 과학보다는 빵의 도시예요. 성심당에서 조금만 더 걸어오시면 어, 밑에 발판에 큰대 문화로 탐방길이라고 보입니다. 대전 여중강당에서 약 십 분 정도 걸어오시면 테미오래라는 곳은 나옵니다. 그러면 저와 함께 테미오래에 대해 좀 더 알아보실까요?